봤죠, 여러분? 이게 진정한 디비전 요원의 모습입니다. 제가 먼저 들어가서 문을 역시 멋있게 이렇게 문도 이렇게 발로 차서 열어줘야 됩니다, 여러분. 찌질하게 손으로 열면 안 돼요. 아시겠죠? 문을 손으로 열면 디비전 요원이 아니에요. 그냥 디비 자야 돼요. 문을 손으로 여는 순간 자야 됩니다, 여러분. 열지 마세요. 항상 집에서도 엄마 나왔어, 빵! 문 발로 차고 들어가고, 밤에 화장실 오줌 마려운데 화장실 갈 때도 발로 빵! 아시겠죠, 여러분? 그래야 진정한 디비전 요원이 될 수 있습니다. 손으로 여는 그런 하수는 되지 맙시다. 아시겠죠? 폐륜. <laughs> 아니, 멋있게 간지, 나 방패. 멋있게 간지 있게 문 여는 방법을 알려드렸더니 폐륜이라뇨, 지금. 아니, 난 문을 발로 빵 찬 다음에 어머니한테 90도로 인사하고 다녀왔습니다는 해야죠, 당연히. 예? 폐륜은 엄마 밥 줘 하고 식탁을 발로 차는 게 폐륜이고, 문을 발로 여는 거는 패션이죠. 하나의 이거 부셔야겠다. 영원이잖아. <laughs> 집에서도, 그렇죠. 집에서도 해야 되는 거예요. 어디서든, 학교에서든, 직장에서든. 물론 빵! 부장님 나왔습니다. 저 왔습니다 하고 90도 인상 빡 하고. 에? 아, 이거 사람들이 이거 말이야. 남성성이 점점 없어지고 있는 이 세상에서 그 정도 남성성은 지켜주고 자존심을 세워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왜 문을 자꾸 내가 열게 만드는 거야, 왜? 아, 안 해. 자, 디비전의 3요소. 정확한 판단력과 빠른 에임. 그리고 아까 누가 말했죠? 빠른 사망. 죽을 때 빨빨 죽어줘야 돼요.